안녕하세요.
네, 먼저 소개해 주시고요.
<laughs> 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코리아 국제평화포럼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류경완이라고 합니다. 오늘 국가보안법 칠 조부터 폐지 행동에 함께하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저 역시 분단과 냉전의 큰 희생자입니다. 제 할아버지께서 경북 의성에서 국민보도연맹원으로 몰려서 한국전쟁이 발발하자마자 한 달 만에 미국과 이승만 정권에 의해서 학살되셨습니다. 저 역시 그 학살의 진실을 규명하기 위해서 평생을 싸웠고, 과거에 과거사 진실규명위원회에서 국가의 불법 민간인 학살에 대한 진실규명을 받고, 그리고 국가의 불법 행위에 대해서 민사 배상까지 받았습니다. 얼마 전 지난주죠. 여순, 여순 항쟁과 관련해서도 국가에서 중요한 결정이 나왔습니다. 여순 항쟁의 피해자들이 신청한 재심 청구 소송에서 국가의 법률 주체인 검찰이 무죄를 구형했습니다. 국가의 불법적인 민간인 학살을 인정하고 재심 어, 선고 이전에 국가기관인 검찰이 무죄를 구형한 것이지요. 역사적인 판결입니다. 그리고 최근 어, 일련의 국가보안법 관련한 어, 큰 흐름들이 우리 사회에서 연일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어, 김일성 주석의 회고록 세기와 더불어가 어, 가처분 판매, 아, 판매금지 가처분 신청에서 기각 판결이 나왔습니다. 이 세기와 더불어를 어, 남쪽의 국민 모두가 자유롭게 사서 읽고 우리의 동족인 북을 이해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이지요. 여순항쟁 어, 제, 어, 재심 사건도 같은 맥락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지난주에 국정원은 국가보안법 폐지 국회 입법청원이 팔만, 팔만 명을 넘어가는 순간에 사이칠 시대 연구원 이정훈 연구위원을 회합통신 이적 표현물 소지라는 구태 악법에 걸어서 체포하고 결국 어제, 어제 구속까지 시켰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벌어진 탈북민의 월북 기도 사태를 오늘 일 년 만에 갑자기 공개하면서 여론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국가보안법 폐지, 국민의 여론이 높아가는 시점에 이 큰 흐름을 막아버리는 공안, 수구, 적폐 세력들의 준동이 시작된 것이지요. 그러나 보안법 폐지 팔만 명 국민 청원이 지금 뜨겁게 진행되고 있는 것을 볼 때 우리 국민들의 풀뿌리 운동이 이제는 냉전시대의 악법 국가보안법을 폐지하기 위한 흐름에서 큰 운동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흐름들을 계속 이어나가서 이 분단의 악법 칠십 년 넘게 이어지고 있는 국가보안법을 기어이 폐지하고 남북이 화해, 평화, 통일의 길로 갈 수 있는 큰 흐름을 우리 모두가 같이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국가보안법 칠 조부터 폐지, 그리고 국가보안법의 완전한 철폐, 그날까지 함께 투쟁해 나갔으면 합니다. 고맙습니다. 투쟁!